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야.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새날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과는 어떤 관계였다고요? 에돔은, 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였죠? 에돔이라니까 잘 생각 안 나시죠? 에서하고는 어떤 관계였어요? 네? 이스라엘과 에서는 어떤 관계였죠? 그럼 야곱과 에서는요? 그래, 야곱과 에서는 형제지간이죠. 그럼 이스라엘과 에서는요? 네? 이스라엘과 에서는요? 이스라엘과 에서도 형제지간이죠. 에돔, 그러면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은요? 그것도 형제, 형제지간이에요. 어, 왜요? 야곱은 이스라엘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이름 바꿔주셨고, 에서는 에돔 족속의 뭐랄까요? 원조랄까요? 시조라고 할까요? 왜요? 에서는 에돔 족속의 시조였어요. 근데 이들은 어떤, 어떤 관계였어요? 형, 형제 지간이었지만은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서로 다투었어요. 그리고 태어난 이후에도 무슨 문제로, 어떤 문제로? 장, 장자권 문제로 계속 갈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야곱과 에서의 후손답게 어떻게 이스라엘과 에돔과는 늘 불화와 적대지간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에도 이들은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에 가는 길을 방해했고요. 어, 이스라엘이 고난을 당할 때에는 어, 에돔 족속이 조롱했고, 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자 이들은 기뻐했습니다. 형제지간에도 왜 이럴까요? 형제지간에도 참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 외에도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 심판을 경고했고, 또 그래서 결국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이 에돔 족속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어, 술잔이라고 표현할 때는요, 이 술잔을 진노의 술잔이라고 표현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할 때, 어, 이스라엘 하나님의 심판과는 관계없는 자처럼 보였지만 이들도 잘못 행할 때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떨까요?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에돔 족속은 어떨까요? 네? 에돔 족속은 심판을 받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선민이 이스라엘도 저들이 잘못한 것으로 저들의 죄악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과는 무관한 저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저들 어떻게 될까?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보다도 더 심판을 많이 받겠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에돔 족속의 심판을 말씀하시면서요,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의 심판을 할 것을 어떻게 맹세했대요. 그렇다면은 하나님 어떠실까요? 신실하신 하나님, 또 맹세하신 거, 약속하신 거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들을 어떻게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다 하셨을 때에 에돔 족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에돔 족속에 대한 심판의 계획을 말씀하시는데요. 어, 이십 절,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한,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여러분, 사랑은 이제, 어, 하나님은, 하나, 어, 에돔은 자신들의 수도인 페트라가 가파르고 험준한 산악지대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군대도 쉽게 공격하지 못할 것이다 생각하고요, 교만했습니다. 한번 공격하려면 공격해봐라. 어제 말씀드렸죠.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의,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던 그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요. 그 예루살렘이 어떠했느냐? 여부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아무 공격하려면 공격해봐라. 너희들을 공격한다, 공격한다면 쫄뚝발이라도 앞을 보지 맹인이라도 너희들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저들은 견고한 성을 자랑했습니다. 자신들이 견고한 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공격하지 못한다. 우리를 함락시키지 못한다. 라고 생각하고 교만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했어요? 초롱성 여리고성도 무너지고요. 여부스 사람들이 살았던 예루살렘 성도 무너지고 또 유다 백성이 살았던 예루살렘도 무너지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압이나 암몬 족속의 수도도요. 어떻게 성, 성도 어떻게 돼요? 견고, 견고한 성이었는데, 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너지고. 그럼 오늘 에돔 족속이 살고 있던 페트라 그 성도 어떻게 해요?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들의 이제 바벨론 군대가요, 이 에돔 족속의 수도인 페트라를 공격할 때 어땠을까요? 저들은 바벨론 군대 어, 공격하러 올라오는 바벨론을 보면서 어떻게 했어요? 가소롭다든지 한번 해봐라. 그런 생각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바벨론 군대가 그 페트라를 공격할 때 아주 어떨까요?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끌려가는 양처럼 무력하게, 무기력하게 그 성은 함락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페트라가 함락되어질 때 에돔이 심판당하는 그날에 그들이 당한 충격이 얼마나 큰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을 보면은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함락당할 때에 그들이 어, 함락당할 때 성이 무너지는 소리 어떻다고요? 땅이 진동할 것이고 그 바벨론 군대의 공격으로 인하여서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까지, 홍해까지 들릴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에돔에서요, 홍해까지는 얼마나 걸냐면은 거리가 얼마나 이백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백 킬로미터면 어딜까요? 네? 순천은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전주는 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어, 여기서 그 천안 정도? 천안까지. 아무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큰 소리 났다 해도요, 아무리 큰 소리 난다 해도 저기 천안까지 들릴까 안 들릴까? 네? 너무 가장, 가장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에돔에서 나는 소리가 홍해까지 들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이야기, 이야기 아니에요. 그죠? 그럼에도 이렇게 표현한 것은요, 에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 이 사건은요, 당시에 큰 파장을 일으-, 불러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에돔이 망했다 라는 이 소문요, 이 소식은요, 당시 주변 많은 나라들에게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 않을까요? 아, 그렇게 견고한 에돔, 에돔도 망했다. 페트라도 그 성이 함락되어지고. 한번 보세요. 어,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소문이 가나안 땅에 들렸을 때 어떻게 해서 기브온 족속 사람들이 벌벌 떨었잖아요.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요, 이 기브온 사람도 어떻게 했다고요? 아, 우리 큰일 났다. 이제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저 이스라엘 군대 우리가 망할 것이다. 그래서 미리 저들이 어떻게 해요? 계략을 꾸몄잖아요. 가까운 성에, 가까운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곰팡이 든, 곰팡이가 슬은 떡도 준비하고, 그, 뭐야, 포도주, 그것도 아주 멀리서 온 것처럼 거짓을 꾸며가지고 왔잖아요. 왜요? 왜요? 살기 위해서. 이대로 있다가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으면 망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살기 위해서 저들, 저들은 자기의 모습을 멀리 있는 것처럼 꾸며서 이스라엘 군대에 항복하러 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엄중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돔의 심판을 통해서 받는 고통이 너무나 크기에 그로 인한 소문이 아주 먼 곳에 이를 정도로 정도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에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때 침략군이 그 바벨론 군대가 독수리처럼 매섭게 날아와서 에돔 온 땅 위에 그 두려운 날개를 펼치며, 펼칠 때에 에돔의 용사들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음, 이십이 절을 보면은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동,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했어요. 바벨론 군대가 에돔 온 땅에 공격할 때에 그 여인들이 그 모습이 그 에돔의 군사들의 그 두려움, 고통이 어떠했다고요? 진통하는 여인 같았다 했습니다. 그만큼 바벨론 군대의 공격이 무서울 정도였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에돔 족속은 망하게 되어지는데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애굽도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죠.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고, 모압 족속도 어떻게 해요? 바벨론에서 멸망합니다. 암몬 족속도. 그리고 오늘 어디도요? 오늘 어디도? 에돔 족속도 멸망합니다. 그런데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애굽과 모압과 암몬, 에돔 족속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가운데에 오늘 애굽, 모압, 암몬과 애굽과의 그 다른 점이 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똑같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망합니다. 심판받아 멸망합니다. 그런데 애굽, 모압, 암몬과 이 오늘 에돔 족속과 차이가 있는 것이 있어요. 뭐가 차이 날까요? 뭐가 차이 날까요? 그래, 잘 모르겠죠. 아? 똑같이 심판받았어요. 바벨론 군대 멸망했어요. 그런데 애굽과 모압과 암몬의 심판을 말씀할 때는요, 저들에게 회복을 말씀하셔요. 저들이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한번 보세요. 사십구 장 육 절을 보면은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또 어, 사십팔 장 사십칠 절을 보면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그죠? 회복을 말씀하셨다고요. 근데 어디는? 어디는? 에돔 족속은 그 회복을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일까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선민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많이 괴롭혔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아끼셔요. 그러니까 어떻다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에돔 족속을 하나님 어떠하신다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게 뭘까요? 네, 우리 주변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많죠. 어렵게 하는 것 많죠. 그리고 원수를 갚고 싶죠. 그죠? 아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싫어, 싫어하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 어떨까요? 그냥 내버려 두겠어요? 근데 그 원수를요, 누가 내가 갚을 필요가 없어요. 누가 갚아, 누가 갚아주셔요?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믿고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원수 갚는 일 때문에 마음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것 때문에, 힘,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만 기대해도 그것만 해도 기쁨 넘친데 괜히 원수 갚는 일에 속썩이지 말고요. 내버려 두세요. 누가 갚아주실까? 한 내가 갚는 것보다 내가 때리는 것보다 누가 때리는 게 더 아플까요? 그래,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원수 갚으려고 이럴까 저럴까 그 생각하면 속만 쓰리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원수 생각하면 어때요? 속 쓰리죠. 마음이 어떻게 되어져요? 화가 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거 내, 내 마음의 병이 되면은 누구 손일까요? 내 손이 아니에요. 그냥 원수를 갚는 일에 내가 신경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오늘 내게 주어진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 아닐까요? 괜히 할 수 없는 일, 그 일 때문에 또 속상한 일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마음 쓰고 신경 쓰고 하면은 내 마음에 병이 나고 내 몸에 병이 나면 누구 손해겠어요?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저들을 힘들고 어렵게 했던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어느 누구도 죄 없다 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해요? 나를, 나를 통해서 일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모든 좋은 것 누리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